선생님께서 스탑을 외쳐주시면 이제 랜덤으로 문제가 출제가 될 겁니다. 선생님들의 응원 메시지가 영상으로 준비되어 있는데
얘들아, 떨지 말고 열심히 화이팅!
펜톤미술학원 2024년 실기대회 화이팅!
성균관대 세 번째 실기대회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전국 펜톤 실기대회 3번 캠퍼스 드루시방 화이팅!
Nova 사건은 다가와 ah oh ay 거세게 커져가 ah oh ay 질문은 계속돼 ah oh ay 우리
중보 끝 완, 중보 끝 완.
다시.
집중! 지금 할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서 집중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너무 좋은 기회잖냐? 집중 한번 해보시고 최선을 다합시다. 화이팅!
오늘 시험 문제 좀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본인의 그림은 어떠셨나요?
정말 나빴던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 뭐 나왔나요?
저 수박이랑 칫솔 나왔어요. 오늘 염소가 다리를 사이좋게 걷는 방법.
네, 이곳은 펜톤미술학원 장수생 파트입니다. 내년 오실 의향 있으신가요?
쌤으로 오겠습니다.
아, 쌤으로 오겠다? 저도 정말 좋은데요? 제가 알기로 작년에도 인터뷰하시고 여기 이제 3학년 돼서 두 번째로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밥맛은 저번이랑 똑같이 맛있나요?
네. 저는 늘 맛있었습니다. 내년은 안 오고 싶지만 오게 되면 더 맛있어지면 좋겠네요.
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3번 평촌 펜톤 화이팅!
밥은 마음에 드시나요?
맛있어요.
<laughs> 0부터 10 중에 10이 정말 맛있다.
한 8?
8? 정말 맛있는 거 맞나요? 오늘 성균관대 분위기 어떤가요?
좋아요. 아쉬운 점 없이 완전 완벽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J7번입니다. 본상 시작하겠습니다. N6 N11번. 마지막 펜톤상.